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안개신 레이드가 나온 지 어느덧 한 달이 되어가는데요. 그런데 요즘 안개신 레이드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왜 안개신 레이드가 안 좋은 평가를 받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보상입니다. 모든 RPG 게임이 비슷하듯이 레이드 던전에 대한 보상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하지만 지금의 안개신 레이드는 하위 던전인 하스라한과 보상 차이가 거의 없는 모습입니다. 안개신 레이드와 하스라한의 요구 스펙은 차이가 엄청난데 보상은 차이가 별로 없으니 안개신 레이드를 플레이할 동기부여가 부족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힘들게 돌아서 안개신 무기 1주차에 얻을 바에야 편하게 하스라한을 돌면서 무기 얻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급격히 쉬워지는 레이드 난이도입니다. 안개신 레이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레이드의 난이도가 급격하게 쉬워졌는데 그 이유는 안개신 레이드가 업데이트되면서 출시한 액세서리와 특수장비 융합석 때문입니다. 던파의 레이드는 퍼섭에서 출시할 때는 당시의 졸업 스펙을 기준으로 난이도를 잡는데요. 하지만 이번 안개신 레이드는 새로운 액세서리와 특수장비 융합석이 출시되면서 딜 인플레를 급격히 상승시켰습니다. 1주차부터 미리 모아둔 기록실 열쇠를 다 털어버리면서 융합석을 쓸어모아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졌고 난이도를 급격히 떨어뜨린 비난사 빌드까지 생겨나면서 이중으로 난이도가 쉬워졌습니다. 보통 시즌 초반에 나오는 레이드는 허벌화를 피하기 힘든데 안개신 레이드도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경매입니다. 경매 시스템은 바칼 레이드 때부터 꾸준히 지적받은 문제점인데요. 너무 대놓고 쓰레기 아이템들을 많이 넣어놔서 경매가 쓰레기일 경우에는 심하면 유찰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좋은 경매 아이템들이 나오면 많은 골드를 벌 수 있겠지만 힘들게 레이드를 해서 이도 저도 못한 보상을 받을 바에는 하스라한절을 해서 안정적으로 골드를 버는 게 이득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안개신 레이드의 메리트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안개신 레이드가 왜 안 좋은 평가를 받는지를 알아보았는데 이외에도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